그림 육십이 기독교 만다라. 십자가가 있는 직사각형의 만다라다. 그 중앙에는 하나님의 양이 네 복음서 기자들, 마태복음은 인간으로 나타났고요. 마가복음은 사자로 나타났습니다. 여기 보면은 왼쪽 하단, 누가복음은 오른, 이제 오른쪽 하단이죠. 황소로 나타났고요. 요한은 오른쪽 상단, 독수리로 이제 표현됩니다. 그리고 낙원의 네 개의 강에 에워싸인 채 서 있습니다. 네 개의 메달에는 이제 동그랗게 표시된 그 메달이라고 그래요. 그 메달에는 네 가지 핵심 덕목, 겸손, 순종, 청빈, 순결이 새겨져 있다고 그래요. 그 메달에. 이게 이제 찌비팔텐 수도원의 일상 기도소에 나타낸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서양의 중세 기독교 만다라에서도 신격은 주로 승리하는 구원자 형상을 띠고 있다. 복음자인 네 상징적 형상과 함께 중심에 군림하고 있다. 십자가를 지고 있는 어린 양이 승리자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승리자의 상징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이제 여기 독일 츠비팔텐 수도원의 만다라 그림을 보시면은 중앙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 그려져 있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자 생명나무로 간주된다. 강은 추기경의 네 방향, 사 대 추기경이 있다고 그래요. 그 방향으로 뻗어나간다. 이 이데올로기는 모든 것의 중심과 기원을 상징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중앙에서 사방으로 퍼져나가죠. 그래서 낙원의 네 강을 주제로 한 이 그림은 비잔틴 시대 초기 교회에 인기 있는 장식이었다고 그래요. 창세기 이 장에 보면은 에덴 동산에서 강이 흘러나오죠. 네 개의 강이 흘러나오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그 강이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테라고 불렀습니다. 그 강이 네 개의 강줄기가 나왔다고 하죠. 이 네 방향의 강은 사람이 사는 세 개의 사방을 의미하죠. 동서남북을 의미하고 전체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와 비슷한 그 이제 어느 중심에서 네 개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하는 전설과 신화는 세계 도처에 있더라고요. 세계 도처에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멕시코의 고대 문화와 마야인들은 창조의 네 가지 길에 대한 신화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 중심에는 신의 교차로 또는 생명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 중심에. 태초에 네 개의 도로가 만들어졌고 중앙에서 발산되는 것으로 방사선처럼 발산되고, 이것은 어쩌면 태양의 상징이기도 해요. 태양이 열을 발산하고 빛을 발산하는 그런 모습이 퍼져나가잖아요. 이것은 이제 방사선으로 이제 퍼져나가는 모양을 띠는데 이런 모양하고 비슷한 거예요. 태양의 햇볕이 퍼져나가는 것하고 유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 도로의 생성으로 지구는 네 개의 사분면으로 나뉘었다. 어쩌면 이제 지구를 이제 우주로부터 떠받치는 네 개의 기둥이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하고도 이제 좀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제 중심과 네 개의 기둥, 네 개의 물줄기, 아, 이런 것은 이제 아주 보편적인 그 원형상들이다. 그림 육십삼 번에 헤르메스 좀 이제 여기 기록된 것 좀 중심으로 한번 봐볼까요? 헤르메스, 그리스 꽃병에 나타난 그림이에요. 한 개의 머리가 있고 남근으로만 이루어진 메르쿠리우스다. 머리가 뭐 두 개짜리 뭐 이렇게도 메르쿠리우스도 있고 세 개짜리 메르쿠리우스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개, 그래서 이제 한 개의 머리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개의 머리와 남근으로만 이루어진 메르쿠리우스다. 그 메르쿠리우스의 사각형상은 태양이 세 개의 머리며 모든 것에 씨를 뿌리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한다. 사각형상이 중앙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죠. 원이 사각으로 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반면 사각형상의 네 측면은 메르쿠리우스의 것으로 생각되는 네 개의 현으로 된 타악기인 시스트럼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여기 이제 타악기 시스트럼이 네 개의 현을 가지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말하자면 세 개의 네 부분 혹은 한 해의 네 계절이라는 의미다. 그러니까 세 개가 동서남북으로 나눠진 네 부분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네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의미할 수도 있다. 다시 말해 두 분점, 춘분과 추분, 그리고 두 지점, 하지와 동지가 그들 사이에서 전체 황도대의 네 부분을 만든다는 뜻이다. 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메르쿠리우스의 어떤 그 정사각형으로서 사라고 하는 전체성을 상징하는 메르쿠리우스의 속성을 의미한 거예요. 그러니까 메르쿠리우스는 전체성으로 가는 안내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메르쿠리우스 자체가 전체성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대체로는 전체성으로 가는 길을 인도하는 안내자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철학자의 도를 자체는 아니지만 철학자의 도를 생산해낼 수 있는 근원적인 원질료이기도 해요. 사실은 메르쿠리우스가.
자, 여기 이제 헤르메스 이제 상을 보시죠. 헤르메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여행의 신이죠. 그리고 상업의 신, 도둑의 신, 악당의 신. 재밌어요. 이제 선한 이미지와 악한 이미지가 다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메르쿠리우스거든요. 이중성. 그러면서 영혼의 안내자인 거예요. 목축의 신, 또 스포츠의 신, 발명가, 그리고 마술사다. 대개 이제 여기서 나오는 마술사는 주로 마법사라든가 주술사를 의미합니다. 그는 제우스와 마이아의 아들로 오로라의 아버지이기도 하다. 헤르메스는 날개 달린 샌들, 구두 같은데 그 샌들에 보면 날개가 달렸잖아요. 굉장히 어떤 이동성, 그 전령으로서의 어떤 이제, 그리고 이제 휘발성, 이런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메르쿠리우스 성향을 대변하는 거예요. 그 날개 달린 모습이. 음, 그래서 날개 달린 샌들과 지팡이를 들고 있는 청년으로 주로 묘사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헤르메스가 남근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그래요. 아까 남근, 아까 남근에 보이는 것은 아주 하늘을 찔렀는데요. 여기 그 소년의 남근은 그렇게 하늘을 찌를 정도는 아니네요. 조금 마치 그 어린아이, 아, 아이 이제 그 이제 꼬맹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남근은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남성의 생식기의 상징인데 생명력과 번영과 다산을 의미하죠. 헤르메스는 남근을 상징하는 물건을 자주 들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헤르메스의 지팡이인 카두케우스에는 두 마리 뱀이 이제 이렇게 꽈리를 돌면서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 뱀이 이제 꼬여 있는데 이 뱀들이 남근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아, 프로이드 학파에서는 주로 뱀을 남근으로 많이 해석을 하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융학파에서는 남근으로 해석도 하지만은 주로 이제 뱀의 모성성, 그리고 지하계를 상징하는 뱀이 주로 어둠, 그리고 악한 영, 또 혼돈, 무식, 뭐 이제 다양하게 이제 뱀을 보는 거예요. 굉장히 뱀, 뱀과 얽혀진 신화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화에서 드러나는 의미들을 이제 융이 찾아낸 것들이죠. 어, 또한 헤르메스는 남근을 상징하는 옷을 입고 있죠. 예를 들어 헤르메스는 종종, 여기 모자 보십시오. 남근의 상징이잖아요. 우리나라도 있죠. 어디죠? 제주도 하루방. 그래서 헤르메스는 종종 남근을 상징하는 모자인 페타소스를 쓰고 있다.